배고파? 밥이 없는데 어떡하지? 아, 듣고 나온 거야? 밥 줄게, 기다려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잠깐만. 어, 잘 먹네. 물도 먹어. 천천히 먹어. 응, 먹어, 먹어. 자. 더 줄까? 다 먹었어? 응. 응. 천천히 먹어. 다 가져왔다. <laughs> 먹어. 먹어, 먹어. 먹어. 괜찮아. 응, 자. 맛있어? 천천히 먹어. 잘 먹네. 배불러 이제? 이 놓고 갈게. 먹어. 여기다가 놓고 갈 테니까 먹어. 배부르구나 이제? 이제 배불러? <laughs> 인사하는 거야? 아유, 아유. 이제 배불러? <laughs> 음, 괜찮아. 누구 안 와. 물도 먹고. 음, 괜찮아. 누구 안 와. 떨어진 것도 잘 먹네.
괜찮아. 예쁜아. 불편하지 너. 살짝 빼줄게. 여기서 먹어. 다 먹었어? 배불러? 임신했나? 응? 배불러 이제? <laughs> 이제 배불러? 배불러? 이제 간다 그럼. 응? 이제 간다. 일로 와봐. 여기다 둘게. 여기다 둘 테니까 물 먹어. 그렇지. 아이고, 이거, 이거 미안. 여기다가 같이 둘게. 여기서 먹어. 배고프면 또 고맙다고 인사하는 거야. 이제 갈게. 이제 갈게. <laughs> 냄새 맡는 거야? 이제 갈게. 안녕. 여기 있으니까 또 배고프면 먹어. 알았지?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 있으니까 또 배고프면 먹어. 간다. 음, 또 줄까? 불편한가? 일단 놓을까? 일단 놓을까? 일단 놓으면 되나? <laughs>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알았쫑. 네, 먹어. 머리, 어. 쓰레기 떨어졌구나. 간다. 음.
아이고, 물도 먹고. 음, 이렇게 간다. 간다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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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서 밥 먹어. 안녕. <laughs> 안녕.